하나가 더 있어. 잠깐만요. 이거랑 긴 거 있는데 어떤 게 좋아요? 일 번. 이 번, 이 번 고른 사람은 미안한데 일 번이 좀 많다. 어쩔 수 없다. 약간 귀요미스트 좋아하는구나. 자, <laughs> 그러면 이제 황 산타가 되어가지고 제가 아, 이것도 해달라고? 아, 말, 말 안 했다고? <laughs> 근데 있으니까 할게요. 황 산타 황 루돌프가 돼서 연말 파티 케이크를 꾸며보겠습니다. 어, 일단 황도들을 위한 날이기 때문에 어, <laughs> 어, 해피 홀리데이에 어울리는 빨간색을 골랐고요. 황도를 일단 써볼게요. 아! 아! 아, 맞다. 아, 빨간색으로 이름 쓰면 안 되죠. <laughs> 그러면 초록색? 그래, 우리 황도에 잎사귀가 있으니까 초록색을. 큰일 날 뻔했다 진짜. 자, 황. 지금 굉장히 안정적으로 써지고 있고요. 제가 좀 비밀인데 이거 좀 티엠아이긴 한데 아까 비밀 얘기 안 했으니까 하나 한다. 제가 스터디 그룹 이제 촬영 직전에 그 스터디 그룹 조 감독님이 계시거든요. 근데 저한테 제가 악필인 걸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글씨 연습책을 선물해 주셨습니다. 다민이가 공부를 열심히 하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심지어 집에서 했습니다. 그걸. 그래서 글씨가 조금 바라졌어요. <laughs> 그렇다고요? 황도 연말에 보통 무슨 얘기를 이렇게 하지? 나누지? 아, 새해 복 많이 받아? 아, Happy New Year? 똑같은 말이지. 하지만 월드와이드 가수 배우가 되기 위해서 영어로 적겠습니다.
아, 이거 좀 재료 소진으로 다른 색으로 바꿀게요. 잘 안 나와. 잠깐만. Happy New Year는 괜찮지? 에, B, 아, U. 아주 뒤죽박죽이구만. 대문자 썼다가 소문자 썼다가 아직 영어랑 친하지 않아가지고. <clears throat> 이야, 박수 받을 일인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여기 귀여운 곰돌이가 있으니까 제가 또 귀여운 거 좋아하잖아요. 그리고 또 이 연말 또 연초에는 소중한 사람들과 선물도 나누기 때문에 선물도 꼽고 트리도 꼽겠습니다. 그 말은 즉슨 있는 걸 다 꼽겠다. 그리고 오! 자, 네, 이렇게 해피 연말을 위한 케이크를 다 만들어 봤는데 괜찮죠? 잘, 글자 잘 보여요?
어, 중간에 그 색깔이 바뀌는 이슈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그리고 밑에 저 그 형체를 알 수 없는 두 개는 하트예요, 하트. 하트 같아 보이죠? 네. 황도들을 향한 마음을 하트로 표현했고요. 그리고 연말에 또 연초에 혼자 지내면 좀 아쉬우니까 여기 친구를 많이 꽂은 겁니다. 다 꽂은 게 아니고 그냥 다 생각이 있어서 한 거니까. 곰돌이도 있고 저기 사람도 있고 루돌프도 있고 정말 많은 소중한 사람들과 연말을 보냈으면 하는 마음에 꽂은 거고요. 끝! 네, 아, 연말이 되면 이제 한 해를 약간 돌아보게 되잖아요. 네, 이런 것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말 계획, 연말에 다음 해 계획을 많이 세우는데 작년에는 이제 올해 건강하기라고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. 건강하게 하고 싶은 거 다 하기 꼭 우리 황도들도 이뤘으면 좋겠고 저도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. 어, 작년에 한번 지금 작년을 또 돌아보면 언베일 투어가 있었죠. 네, 언베일 투어도 하고 그리고 소용없어 거짓말도 하고.